안녕하십니까, 황풍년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마치 눈에 보이는 것처럼, 존재하지 않는 것을 마치 눈앞에 존재하는 것처럼 재현하고 모방하는 예술. 우리는 이것을 마임이라고 부르는데요. 때로는 단순한 동작 하나가 백마디 말보다 더 큰 울림을 주기도 합니다. 말이 아니라 표정과 동작이 주는 매력에 사로잡혀서 마임 배우를 천직으로 삼아버린 사람이 있습니다. 전주의 마임 배우 최경식 씨, 그가 보여주는 변화무쌍한 삶의 표정들을 만나보겠습니다.
열 마디 말보다 한 가지 동작이 셉니다.
표정 하나로 인생을 말하고 동작 하나로 수만 가지 대화를 나누는 사람. 자신의 몸 안에 숱한 인생을 담고 다른 이들에게 몸으로 말을 하는 사람. 우리는 그를 마임 배우라 부른다.
네, 허종구 선생님? 아, 예, 예, 예. 그, 다른 건 아니고요. 칠월 이십사 일 오전 열 시.
마임은 동작이다. 즉흥적인 동작이 아니라 반복되고 연습된 동작이다. 십 년 경력의 마임 배우 최경식 씨. 무엇에 곁들여서 마임을 해온 것이 아니라 오직 마임만 십 년을 해왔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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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연락, 예.
이제는 제법 이름도 얻고 수천 수만 가지 마임 동작에 익숙해졌지만 연습을 거르는 법은 없다. 이십 년 전 연극에 발을 들였을 때도 그러했다.
<clears throat> 그래. 그 칠복이, 팔복이, 말복이, 어? 우리 자식들 셋은 다 없겠는가?
응? 나무하러 가서 나무 밑에서 낮잠 자다가 솔방울 맞아 죽었어! 그게 벌써 한 십사 년 전 되죠? 십사 년 전?
연극판에서 보낸 십 년은 헛된 시간이 아니었다. 마임의 기본인 연기를 익힐 수 있었고 무대 위에서는 기쁨을 알게 해주었다. 그럭저럭 괜찮은 배우로 이름을 알리게 될 무렵 최경식은 돌연 마임을 선택했다. 마임이 뭔지 잘 알지도 못하던 시절이었다.
어, 제 핸디캡이 있었어요. 네. 연극을 십 년 동안 하면서 이 말 어눌하고 이 대사를 씹고 꼬이고 했던 이 그 병적인 거, 이거가 너무나도 힘들고 관객들한테 미안하고 동료들한테 창피하고 그랬는데 마임을 하는 순간 <laughs> 그런 고민을 하지 않으니까 너무나 마음이 편하고, 아, 이게 내 길이다. 워크숍이 없나? 뭐, 뭐 배울 기회가 없나? 뭐 기필코 워크숍 받아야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죠.
워크숍을 받은 지 두 달 만에 그는 단독으로 공연을 올렸다. 사람들은 그를 무모하다고 했다. 그 역시 자신의 무모함을 인정했다. 그러나 망설이다가 마임을 놓치느니 무모하게 덤벼서라도 마임 배우가 되고 싶었다.
처음에 딱 공연을 마치니까 어, 저를 많이 생각하시는 그 선배님이 너는 밖으로 나와서 공연하지 마. 그냥 <laughs> 교회에서만 공연해. 이렇게 그 뭐랄까 밀어주시더라고요. 근데 저도 이제 무대에서 컸기 때문에 무대가 무섭다는 걸 알아요. 그래서 두 달 동안은 거의 제가 어, 잠을 못 자고 연습을 했어요. 그만큼 긴장을 두 달 동안 한 거죠. 그건 제가 확신을 했기 때문에 두 달만 공연을 할 수 있다. 그리고 두 달이 이, 어, 다른 시간 내에 내가 공연을 하지 못하면 이런 열정이나 이런 기운은 나하고는 상관이 없는 것이다.
지난 십 년 동안 그는 줄기차게 무대에 올랐다. 마르셀 마르소 원작의 가면 만드는 사람을 비롯해 이상한 풍선, 외출 준비, 골고다의 십자가 등이 그가 손꼽는 대표 작품들이다.
마임의 소재는 무궁무진하다. 일상생활의 모든 것이 마임의 소재가 될 수 있다. 그는 요즘 다문이라는 작품을 구상 중이다. 전주 한옥마을에 있는 찻집을 작품 소재로 삼은 것이다. 사람이나 사건이 아닌 하나의 공간을 마임으로 표현하는 것이 어떻게 가능할까?
뭐 눈에 딱 띄는 게 이제 저런 우물들.
네.
우물 보고 일단 저는 관심이 사람들 눈이 우물로 가면 가서 우물을 길어봐야 되잖아요.
음. 네. 아.
그래서 그 우물 딱 보고 길어보고 싶은 어떤 그 충동 안 느끼세요?
네. 그러죠. 아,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한번 해보고 싶으면.
예. 그런 것을 우리 마이머들은 그런 충동을 느끼는 그런 그 것을 가지고 소지를 해요.
아.
근데 이제 이걸 없이, 이 줄 없이 만약에 당긴다고 생각해봐요.
네. 음.
자, 이건 이제 기억을 해야 돼요. 이 동작을 기억을 해서 이렇게 잡고
아. 음.
이렇게 이제 물을 쓴단 말이죠.
네.
이렇게. 시원하죠? <laughs> 여기 보면 차나무 따라서 눌려서 따라서 휘 저어서 향기, 차 맛, 그리고 그다음에 마임으로 나와요. 그 냄새까지도 관객들은 같이 상상을 하면서 냄새를 마이, 마이머가 하면 자기도 <laughs> 따뜻한 거 마시면 자기도 관객들도 그렇게.
마임 배우는 관객들의 마음속에 들어가 있다. 그들의 마음을 읽고 그들이 원하는 것을 표현한다. 단순하고도 절제된 마임에 사람들이 빠져드는 이유다.
제 어, 어떤 핸디캡이나 이런 것은 어, 말을 하지 않고 어, 무언의 동작으로만 어떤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는 마임을 해가지고 위로가 되더라고요. 연극을 십 년 동안 하면서 이 말 어눌하고 이 대사를 씹고 꼬이고 내가 얘기하고 싶은 그 메시지를 전달해줘야 된다는 건데, 그런 꿈을 갖고 있었어요. 어려서부터. 비행기가 날아가면 비행기를 쳐다보면서 아, 나도 저 비행기를 타고 해외에 가서 어, 살아봤으면, 해외에 가서 비행기 타고 왔다 갔다 하는 어떤 그런 모습들을 꿈꿔왔는데, 그게 이제 구체적으로 마임을 가지고 해외에서 공연을 해야겠다. 몽골, 중국, 일본에서 거리에서 마임 공연을 할 때 그분들이 내가 얘기했던 것을 그대로 다 이해하는 걸로 내가 확신을 받고, 아, 이제
아침이면 가족들 중 가장 늦게 집을 나서는 최경식 씨. 두 아이가 먹을 간식도 챙겨둔다. 아내 역시 연극 배우다. 한때 가난은 연극 배우의 숙명과도 같은 것이었다. 두 아이를 위해 간판 일도 해보고 다른 직장도 가져봤지만 마임에 전념하기 위해 미련 없이 버렸다. 그래도 그는 행복한 가장이다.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도 식구들 앞에서 체면 차릴 만큼의 돈도 벌기 때문이다. 앞에 나서길 좋아하고 끼가 넘쳤던 소년 최경식. 그러나 고등학교 시절 갑작스런 어머니의 죽음은 그를 우울한 소년으로 바꿔버렸다. 아이러니하게도 그 상처가 지금의 최경식을 만들었다.
돌아가실 줄은 몰랐죠. 근데 막상 돌아가시고 나니까 그 허전함이 어린 마음에 많이 그 밀려왔던 것 같아요. 저희 이제 집에 자그마한 그 세면장이 있어요. 그 자그마한 거울, 아버지 면도하는 겨울, 거울 하나 놓고 엄마가 보고 싶어서 이렇게 거울 보고 많이 울었던 것 같아요.
거울 보고 나 혼자 얘기해. 너 왜 울어? 너 무슨 생각해? 내가 이제 학교 갔다 오면 뭐 너 공부 잘했냐? 열심히 했냐? 오늘 어떻게 살았어? 엄마 보고 싶지? 그럼 거울, 거울 보고 울고. 그러니까 아버지는 세면, 세, 세수하러 간 놈이 한두 시간씩 있으니까 무슨 영문인지 모르겠네. 난리를 치시고. 키우니까 보니까 꽃이 피더라고요.
어, 그냥?
응. 그래가지고 이거 그냥 그대로 요 화분에다가 <laughs> 요거 피우고 있어.
어,
봐봐. 이쁘잖아.
예.
이게 난 꽃 이름도 몰라요. 얘를 안, 안, 안 뽑고 들풀 계속 키워요. 이쁘더라고.
돌이켜보면 마임은 이유 있는 선택이었다. 살아온 모든 날들이 작품의 걸음이 된다.
화산중학교 아침 아홉 시.
삼 년 동안 해오던 공연 기획 일을 그만두고 올해부터는 마임에만 전념하고 있는 최경식 씨.
정동윤 선생 여덟 시 진안 동북교회.
최소한 그 두 개에서 한 세 개 정도가 잡혀져 있어요. 많게는 네 개까지.
전화하시
그러니까 응, 전화
직장을 그만두자 공연 의뢰가 두 배 가까이 늘어났다.
이 양님 죽음이다, 죽음.
체력적으로도 소모가 많이 되는.
휴가철인 칠, 팔월은 한 주도 쉴 수 없을 만큼 공연 일정이 빽빽하다. 여름철에 입을 공연복이 마땅치 않아 평소 친분이 있는 디자이너에게 여름 마임복을 부탁했다.
예, 오늘 잡아줄 수 있어? 이 여미는 참 좋네. 일단 이게 좀 올라오면 더 접어야 돼.
네. 더 접어.
조금 더 올라오면, 예.
이, 이 정도.
예. 이거 접을, 이거, 이거 내릴 수 있는 거야?
한 달 정도. 앉아서 하는 게 많아요?
마임이스트는 말보다 몸이 우선이다.
굴러다니는 게 있어요.
굴러다녀?
몸의 곡선을 중요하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안,
그러면 이거 아무래도 스판을 써야 돼.
생각하는 최경식은 복장에 대한 주문사항이 많다.
좋지.
디자이너에게는 참 까다로운 고객이다.
참, 라인, 라인 이쁘게 만들었네.
특별히 겉에 입을 긴 자켓을 주문한 최경식 씨.
굉장히 지금
없는 쪽보다는.
이쪽하고 훨씬, 어, 훨씬 어깨가 잡히잖아요. 시원한 걸 좀 해주시라고 했더니 이렇게 망사로 다 비치는 걸 해놨어. 너무 좋아. 너무 너무 시원해. 기능성. 이런 옷을 꿈꿨다.
음. 정장 스타일에서 마임도 해야지. 뭐 마임의 성격이 이거저거를 막 소화할 의상을 만들어 달라니까 굉장히 어려워요. 복잡해.
들어가.
흡족한 마음에 절로 마임 동작이 나온다.
공작. 네, 공작 각하. 이게 무슨 컨셉인지 모르죠? 어린 왕자 컨셉.
아.
가발을 또 씁니다.
음.
빨간 코 딱 붙이면 애들 깜짝 놀라지 이제.
음.
잘.
<laughs> 옷에 주문이 너무 많아서. <laughs>
고독하고 힘들 것 같은데.
고독하죠, 동아리. 왜냐면 혼자 싸우는 일이고 한번 딱 벽에 부딪히면 뛰어넘느냐 못 넘느냐를 내가 스스로 해결해야 돼요. 완전히 적나라해요. 내 몸뚱아리 하나 갖고만 해야 돼. 조명도 필요 없고 뭐 무대 장치도 필요 없으니까 그 한 공간에서 나를 바라보는 사람들한테 내 몸으로 도전을.
그렇죠. 관객이 제일 적은 공연 아니에요? 마임이?
아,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해요.
그래요?
연극 관객보다 많아요.
그래요? 어.
음.
그다음
돈도 안 될 것 같은데.
연극보다는 낫다고 봐요, 저는. 왜냐면 연극 배우들은 연극 한 편 하면 모든 스텝이나 연극 배우들끼리 나눠야 돼요. N분의 일로 나눠야 돼. <laughs> 우리는 나 혼자 먹어.
새 옷을 입고 첫 무대에 오른 최경식 씨. 때때옷 입은 아이들 마냥 신이 올랐다. 아이들의 마음이 되지 않고서는 아이들의 마음을 얻을 수 없다. 무대에 서 있는 그는 지금 여섯 살 어린아이다.
십 년간의 연극배우 시절과 다시 십 년간의 마임 배우 시절. 그러나 최경식은 전주를 떠나지 않았다. 몇 년 전부터는 아예 전주에서 마임 축제를 열고 있다. 그것도 여느 공연 무대가 아닌 한옥마을에서다.
아니, 전주에서도 공연장에서 할 것 같으면 전주에서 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것은 전주가 아니더라도 우리보다 더 좋은 여건이 있는 그런 공연장에서 할 수도 있고 딴 데서 할 수 있습니다. 아무도 할, 따라서 할 수 없는 곳. 한옥에서 국악 공연을 하는 게 아니고 한옥마을에서 마임 공연을 해. 판토마임. 삐에로가 나오고 우스꽝스러운 동작이 있고 또 시 같은 그런 연극을 해.
무대 위의 마임을 마당으로 끌어내린 최경식. 그가 마음 놓고 작품을 올릴 수 있는 것도 전주라는 든든한 배경이 있기 때문이다.
와, 전주 사람들 너무 답답해서 못 살겠대. 아니, 왜 이렇게 느리고 왜 이렇게 여유가 많은지 모르겠대요. 아니, 그것 때문에 답답하다고 하는 것은 좀만 더 생각, 그 생활을 하시면 압니다. 어, 하나를 느끼더라도 시간적인 것을 두고 느꼈을 때는 효과가 있어요. 그런데 급하고 쫓기고 하는 과정에서는 전혀 그 이해를 할 여유조차 없는 거죠. 전주의 장점은 여유와 문화적인 정서라고 봐요. 이거를 갖고 있는 도시는 없어요.
전주의 여유와 마임의 자유가 만나 새로운 문화가 만들어지길 그는 기대하고 있다. 마임 속에는 버려야 할 동작이 없다. 아무리 사소한 몸짓이라 해도 그 존재 이유가 있다.
흰색이 되었을 때 관객들은 이 흰색 얼굴을 보면서 자기가 그리고 있는 어, 생각을 제 얼굴에다 그려서
형식은 단순하지만 내용은 풍부하고 배우는 홀로지만 그 안에는 숱한 인생이 있다.
아, 마임을 한 것을 후회해 본 적이 없어요.
아무것도 가지고 있지 않지만 모든 것을 다 가진 자유로움. 그 자유의 힘으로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다고 믿는 사람. 마임 배우 최경식은 무대 밖 세상을 향해 쉼없이 무언의 말을 던지고 있다.